옳지, 옳지. 앉아, 앉아, 앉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롱이가 태어나서 두 번째 미용을 했는데요. 저번에 한 건 이제 베들 미용이었고, 베들 미용은 이제 쉽게 말해서 검은 털이었던 거를 다 벗겨냈고, 이제는 완전히 벗겨지지 않은 검은 털이 다 벗겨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부터는 이 색으로 평생 살지 않을까 싶어요. 트롱아, 보면은 거의 이제 얼굴에 검은 기가 없고요. 수염만 조금 검은색이고, 뭐 거의 흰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트롱아 봐봐. 트롱 일로와. 트롱아, 보시면은 얼굴에 이제 거의 하얗죠? 귀 같은 경우는 원래 끝을 조금 남겨주는데 워낙 베들링턴 테리어가 잘 뭉쳐서 털이 귀는 이번에는 조금 빡빡 밀었어요. 그래도 크게 이상하진 않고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실버톤이에요. 실버톤이고 얼굴은 이렇게 하얗게. 방금 이제 미용을 하고 와서 처음에는 아예 이제 블랙인데 점점 이제 실버, 화이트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얼굴은 거의 다 베들링턴 테리어들이 하얀 것 같고, 몸은 이제 조금 더 하얗냐 실버톤이냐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톤으로 쭉 가지 않을까. 트롱아? 정리하자면은 베넷 미용은 검은 털을 조금 밀어내고, 두 번째 미용에서 이제 아예 처음에 태어났을 때 검은 털이 벗겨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트롱이가 나갔다 와서 좀 예민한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